어렸을 땐 저런 거 막 탔는데 지금 아, 모르겠어. 무서워. 쟤네들 날 알까? 진짜? 그래도 어쨌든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아, 뭐 연예인은 연예인이라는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만약에 나를 맞힌다. 아, 또 승부욕도 가보겠습니다. 어, 접근하기 진짜 어색한데? <laughs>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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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러 왔어요? 네? 놀러 왔어요? 네. 어디 사세요? 인천이요. 아, 인천 가깝구나. 형 몰라? 모르겠어? 어, 가까이 왔는데 더 모른다면 어떡하지? 어? 어, 나 이런 거 되게 어색해. 형 진짜 누군지 모르겠어? 힌트! 가수야. 봐봐, 봐봐. 형 잘 봐봐. 모르지? I love you, 사랑한다는 이 말밖에는 해줄 말이 없네요. 오! <laughs> 여름하면 그거 있잖아. 우리 함께한 이 여름 서머타임. 몰라? 몰라? 저 팀 이름은 P로 시작해. 좋아. 어, 공격수, 수비수. 나, 나야. 포지션, 포지션. 아, 진짜 열심히 활동해야 되겠다. 그 포지션에 I love you라고 있었어. 그거 부른 형이야. 어, 다음에 만나면 좀 아는 척 좀 해줘. <laughs> 그래. 어. 아, 창피해.